어디 가시죠?
향산 가요.
어디 가시죠? 아니, 목적지가 어디죠?
아, 뭐야, 뭐야, 뭐 하고 있어?
브이로그 찍어요?
아, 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
<laughs> 아주 좋네요.
어, 주민아, 어. 야, 오늘 우리 그 북한산 가야지.
옥류관 갈 거야?
어?
그 명절에 집 내려가는.
할머니, 할아버지.
신유 일로 와봐.
할아버지라뇨.
네.
안녕하세요.
소감 말해주세요.
좋네요. 야, 빨리 갑시다.
빨리 예.
예, 죽을 준비하러 가야지. 가자, 가자, 가자. 어? 이게 뭐야, 그 동생이야?
나.
你可能那儿拍啊？
好，开始。
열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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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정.
야.
야.
아, 뭐야. 안녕.
야.
죽을 것 같아. <laughs>
야.
그래요.
다녀온 소감이 어떠세요?
아니, 뭐 이 정도 껌이죠.
껌입니까?
네, 아주 좋았어.
등산하고 온 소감?
다리가 후들거려서 죽을 것 같아요. 후들후들후들후들.
어때요?
오늘 한 번으로 족하네요.
다음은 안 갈 건가요?
다음은 없어요.
<laughs>
향산 가자고 데이트 신청해도 안 가나요?
깨질 거예요.
헤어질 거예요. <laughs>
이거는 싸우자는 거야.
깨질 거네.
이건 <laughs>
뭘 말해? Hello.
여기 캐나다라고 소개해주세요.
Hey, this is Canada. Hello.
오늘은 오늘은 캐나다 맥도날드에 가볼 거예요.
너무 짧은 거 아니야? 빨리 길게.
Uh, today we're gonna go to the Canada's McDonald's. Woo! Let's go. <laughs> 하는 거는 뛰어야지.
아, 그냥 뛰었다가, 아, 아,
도착할 때 이게 딱 이렇게 해야지. 어차피 뛰, 그냥 이렇게 뛰기만 하면 돼. 어.
잠깐만, 저 아저씨 지나가고 가자.
자, 하나, 둘.
어, 안녕하세요. 어, 왔네. <laughs> 여기 왜 이렇게 고급이야, 여기? 그냥 맥주 뭐 하나 시켜가지고 뭐 한 잔 정도 마실 수 있으니까 이거 이거 한 잔 할까 이거?
먹을 거야? 어.
대동강 맥주 한 잔 주세요 그러면.
일곱 분에서는 대동강 맥주 한 잔씩 정도가 안 됩니다.
그러면 몇 병 시켜야 돼요?
어, 그래도 한 세 병은 시키셔야 합니다.
근데 찍지 마.
터덜 터덜 걸어가요.
아니 아니 슬기 사진 경매 동영상 경매하는 거 경매 상황 찍고 있는 거 얼마?
아, 이거 진짜 언니 이걸로 뭐 만들면 안 돼, 짤. 진짜 안 돼.
삼십칠?
오 원부터 시작해.
오 원.
아니 여기 앞에서만 찍은 사진 왜 이렇게 많아? 엄청 많네.
네.
십오?
아.
십오로 낙찰되었습니다.
劝你早跑，别上夜班，还有别熬夜。
因为他压力很大，所以不能说。
지금 와서 말해가지고.
쪽팔리지 않기로 했잖아요? 어디 가요?
아이, 신나, 신나.
어디 가요?
지우다코요.
지우다. 你你吃饭了吗？ 반분吗？
哦，你们说什么？
밥 먹었어.
哦，不一样，很不一样。但是你们能听懂？
哦，他打扰他打扰你。 오늘 어디 가시나요?
경찰서요.
경찰서에 왜 가시는 건가요?
누구 신고하려고, 누구 하려고요, 진짜.
네, 분노에 가득 차 있습니다.
진짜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사람 좋게 말하니까 말을 쳐 안 들어서 이런 애들은 정신교육을 시켜야 돼요.
맞아요, 맞아요.
경찰서에 가야 합니다.
가봅시다.
자.
갑자기 차오양치를 가게 된 소감은?
같아요, 상당히. <laughs> 상당히 같은데 이게 한 번 시작한 이상 못 참아요, 저는. 죽여버린다.
또 빠꾸 먹었어요.
안녕하세요.
방금 막 경찰과 대화를 마치고 나온 박가연 씨.
저요? 너무 행복, 아니 너무 행복하다네. 일이 잘 처리가 될 것 같아서 갑자기 긍정적이게 됐어요.
긍정적이네.
중국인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제 예쁘다.
난 좋아.
두두두두두두.
이야.
맛있겠죠?
后壳更换的话是多少费用，是吧？你们沟通好了。
那种贵正规的地方，对吗？ 근데 찾아가면 너네 사업에 방해가 되니까 그냥
예.
지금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.
无权限，无权限，非规定时间，无权限。